안녕하세요. 케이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차수지입니다. 현재 하늘에 구름이 가득합니다. 퇴근길에는 날씨로 인한 큰 불편함은 없겠습니다. 다만 제주도로는 비가 시작됐는데요. 밤에는 강원 영동과 충청 이남, 내일 새벽이 되면 전국에 비나 눈이 오겠고 그 양도 많겠습니다. 예상되는 눈의 양 강원 영동과 경북 북부산지 오에서 이십, 산간으로는 사십 센티미터 이상이 되겠고요. 강원 영서와 경북 북부 내륙 최고 칠 센티미터, 그 밖의 지역도 최고 삼 센티미터가 되겠습니다. 비도 제주도와 강원 영동 남부지방 사십에서 팔십, 제주 산간으로는 백이십 밀리미터 이상의 폭우가 예상되고요. 강원 영서와 충청도 이십에서 사십, 서울 경기는 오에서 이십 밀리미터가 되겠습니다. 이번 비나 눈은 내일 낮에 서울 경기를 시작으로 그 밖의 대부분 지방도 그치겠습니다. 다만 비나 눈이 그친 뒤에는 찬바람이 불어들면서 기온이 낮아지겠는데요. 내일은 역기온 현상이 나타납니다. 서울의 아침 기온 칠 도지만 낮 기온이 이 도로 낮아지겠고요. 여기에 강한 바람으로 인해 몸으로 느낀 추위는 더하겠습니다. 춘천은 아침 기온 육 도, 낮 기온은 일 도가 예상됩니다. 건강관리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내일 날씨를 나절 예보를 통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중부지방 비눈은 낮에 그칩니다. 다만 비나 눈이 그친 뒤에는 찬바람이 불어들면서 추워지겠습니다. 동해안으로는 종일 눈이나 비가 이어지겠습니다. 역시 낮에 추워지겠습니다. 남부지방 호남과 제주도는 낮에 그치겠지만 영남은 종일 이어지겠고 낮이 아침보다 더 추워지겠습니다. 해상으로도 비나 눈 소식이 있는 가운데 파고도 매우 거세게 일겠습니다. 강원 영동과 영남, 제주도의 비나 눈은 모레 금요일까지도 이어지겠습니다. 비나 눈이 그치고 난 뒤에는 대체로 맑은 하늘 되찾겠지만 찬 공기가 불어들면서 토요일 아침에 영하 이 도까지 떨어져 반짝 추울 전망입니다. 날씨였습니다.
밀폐된 사무공간과 오염된 실내 공기. 공기지능 서비스를 받아보세요. 과학적으로 측정해 유해물질을 제거하고 아이오티로 관리해 공기 개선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에어가드 K 공기지능 서비스 케이웨더.